자, 갤럭시 Z 플립5 제가 하려고 했던 거 까먹은 게 있어서 지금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이미 잠금 화면을 설정해 놓긴 했어요. 제가 움짤로 지정해 놓긴 했는데 요 움짤 시간이 몇 초까지 되는지 확인을 좀 해볼게요. 잠금 풀고 자, 배경화면을 편집할 수 있는데 갤러리에서 10분짜리 동영상 일단 골라볼게요. 해상도가 너무 높습니다. 동영상을 편집해서 해상도를 낮추래요. 잘라내기로 하면 최대 15초까지밖에 안 되네요. 그 이전 플립4 때도 제가 요거 영상으로 찍은 적이 있는데 아직도 15초까지밖에 안 되네요. 플립4에서는 15초가 크게 상관이 없었던 게 화면이 작았잖아요. 플립4 때는 지금 손가락 한 마디? 요 정도 됐나요? 그런 작은 화면이니까 15초 그럴 수 있어요. 당연히 이해하는 부분인데 플립5는 화면이 이렇게 커졌는데도 15초까지밖에 안 된대요. 그거는 좀 아쉽긴 합니다. 물론 배터리도 많이 먹고 하니까 어차피 그 화면을 그렇게 오래 쳐다보고 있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신제품이라면 조금씩 개선되는 부분이 있어야 되지 않나 싶어요. 여기저기 제가 뭐 카메라가 특별히 좋아지지도 않았고 뭐 AP가 좋아지긴 했는데 S23 시리즈에 비하면 그렇게 또 좋은 건 아니고 폴드에 비해서도 별로고, 그러면 그러니까 접히는 방향이 이렇다는 거 말고는 폴드보다도 좋은 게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요. 성능 면에서 폴드가 훨씬 더 좋을 거예요. 카메라도 훨씬 좋고요. 폴드5가 플립5보다 카메라가 훨씬 좋아요. 그래요. 그렇다고 합니다. 15초밖에 안 되는 거 그냥 뭐 그런가 보다 하겠습니다. 요거는 뭐 제가 막 왜 30초 안 돼? 이렇게 막 우기기에는 화면이 큰 만큼 또 배터리도 많이 먹고 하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